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월 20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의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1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땅을 나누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3장은 요단강 저편, 즉 동쪽의 땅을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6절에는 서론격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땅을 나누는 시점에서 여호수아의 나이를 분명하게 기록하지는 않지만 14장 10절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갈렙이 자기 나이가 85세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미루어 보아서 여호수아도 아마 80대 중반이었을 것 같습니다. 갈렙도 여호수아도 모두 적지 않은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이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요단강 동쪽에서는 모세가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요단강 서쪽에서는 여호수아가 각 지역을 다스리던 왕 31명을 물리쳤습니다. 중요한 지점들은 다 정복했지만 전쟁이 완전히 끝이 난 것은 아닙니다. 정복하지 못한 지역이 2절부터 6절 앞부분까지 나옵니다. 가나안 남부에는 블레셋 5개 성읍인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이 남아 있습니다. 서쪽에는 가나안 7족속 중 하나인 가나안 족속이 있고 북쪽에는 그발 족속과 시돈 사람이 남아 있습니다. 6절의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가나안 주요 왕들은 다 물리쳤고 중요한 성들은 차지했지만 아직 정복하지 못한 지역과 그곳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다 쫓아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완전히 소탕하지 못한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땅부터 나누라고 하십니다. 요단 동쪽에서 있었던 일이 좋은 선례가 됩니다. 8절부터 13절에는 요단강 동편에서 땅을 어떻게 나누어 주었는지 설명합니다.
므낫세 반지파와 르우벤 지파, 갓 지파가 그곳에서 땅을 받았습니다. 원래 이곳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아니었지만 두 지파 반은 가축을 기르기 좋은 그 땅을 보고 자기들이 그곳을 받고 싶다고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요단 동편의 땅을 그들의 몫으로 주었습니다. 요단 동쪽에서 두 지파 반이 순조롭게 땅을 나눠받는 모습을 통해서 요단 서쪽의 땅도 나머지 9지파 반이 나누어 가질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합니다. 그런데 요단 동쪽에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한 족속이 있습니다. 13절입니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사무엘 하를 보면 다윗의 아들 가운데 반란을 일으켰던 압살롬의 어머니가 바로 그술의 공주였습니다. 다윗에게 맞섰던 아들 암논도 마아갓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요단 동쪽에서 쫓아내지 않은 두 족속인 그술과 마아갓 사람들이 후손들과 후대에 큰 어려움을 주게 될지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은 몰랐을 것입니다. 사소해 보여서 철저하게 제거하지 않고 남겨둔 것이 큰 문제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지파 반은 요단 동쪽에서 땅을 나누어 받았지만 땅을 받지 못한 레위 지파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14절은 레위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다고 기록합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라. 여기서 말하는 땅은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할 수 있는 땅입니다. 집을 짓고 살 땅조차 주지 않았다는 뜻은 아닙니다. 레위 지파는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에서 제사장이 하는 일을 돕습니다. 예배하고 남은 고기나 떡이 그들의 양식이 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레위 지파의 몫으로 주셨습니다.
땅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은 시대에도 하나님만 섬기며 살았던 레위 사람이 있었습니다. 땅을 나누는 이야기 가운데 등장하는 땅이 없는 레위 지파의 삶을 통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